오늘 엄쌤과 함께 해볼 수업은 바로 갑자기 라는 표현에 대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갑자기.
갑자기라는 표현 같은 경우에는 딱 생각해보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는?
Suddenly.
보통 여러분들이 suddenly를 되게 많이 떠올리실 거예요. 물론 suddenly도 갑자기를 얘기할 때 굉장히 많이 쓰는 단어이긴 합니다만 오늘은 suddenly 외에도 뭔가 갑작스럽게 뭔가 일어났다라는 얘기를 표현할 때 회화용으로 많이 쓸 수 있는 표현 세 가지를 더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일 처음에 이제 suddenly 가지고 먼저 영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나는 알게 됐다.
음? 음. I know.
깨달았다.
I realize.
I realized.
음?
뭘 깨달았는지 뒤에 넣을 겁니다. 잠깐 쉬고 있다가 자, 다시 일을 해야겠어 라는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뭐뭐 해야 해. should 말고 have to를 활용할 겁니다. 그런데 앞에 I realized라고 하셨잖아요.
음?
그러면 had to.
Had to.
그래서 I had to 일로 다시 돌아가는 거, 쉬고 있다가 다시 돌아가는 거 옛날에 한 적이 있어요.
음.
뭘까요? 어떤 상태로 다시 이렇게 갈 get back.
Get back.
Get back to work.
Work.
음. 그러면
I realized 음. I had to get back to work.
맞았어요. 그래서 I realized I had to get back to work 에 suddenly를 갑자기를 맨 앞에 놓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갑자기 난 놀고 있다가 어? 이제 가야 될 시간 됐네? 이걸 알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suddenly I realized I had to get back to work. Suddenly I realized I had to get back to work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suddenly를 중간에 둬서 I suddenly realized I had to get back to work. I suddenly realized I had to get back to work 로 표현을 하셔도 됩니다. 차이는 앞에 suddenly가 맨 앞에 나오면 갑자기 드라마틱한 그런 효과를 주게 되는 것이죠. 의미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아는 거고요. 오늘 해야 될 거는 왜 갑자기를 표현할 때 그런 거 하지 않나요? 아, 이게 갑자기 연락드렸는데 이렇게 와주시다니 너무 감사드려요.
음.
라던가 내가 이제 term을 좀 길게 두고 뭔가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짧게 노- 어, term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뭔가를 해줬던가 아니면 내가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길게 시간을 못 주고 요만큼밖에 시간을 못 주고 너한테 뭔가를 요구하게 되어 좀 미안해.
미안해.
이런 거 할 때는 아까 공지를 주는 것 같은 notice를 활용해요.
Notice. 음.
근데 짧게 공지를 주는 거니까 short notice고요.
Short notice.
그런데 그런 거에 또 불구하고 해서 에, at 쓰실 거예요.
아, at short notice.
어, at short notice를 그냥 덩어리로 외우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는 갑작스럽게 회의를 취소했어요. 해보면
He cancelled meeting at short notice.
음, He canceled the meeting at short notice. He canceled the meeting at short notice. He canceled the meeting at short notice 하면 정말 갑자기 느닷없이 회의를 취- 취소를 시켰다라는 뜻이 되고요. 뒤에다가 하나를 더 이을 수도 있어요. 특별한 이유 없이 뭐 없다.
Without?
Without. Without 이유를 주지 않고라고 할 거예요.
주지 않는다고?
예, without 다음에 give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어, 그러면 without giving reason.
그치. 맞았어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다 붙여보면 He canceled the meeting at short notice without giving a reason. He canceled the meeting at short notice without giving a reason 하면 특별한 이유도 없이 걔가 회의를 갑자기 취소를 해버렸다라는 뜻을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되게 자주 하는 말 중에 이렇게 갑자기 연락을 했는데도 날 도와주러 와줘서 정말 고마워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그러면 고마워.
Thanks.
Thanks 또는 thank you.
Thank you.
그 다음에 뭐에 대해서 고맙다고 할 때 무슨 전치사 쓸까요?
For
For 와줘서.
와줘서.
음.
Coming.
Coming 뭐하러? 나 도와주러.
Coming to help.
도와주러. 맞았어요. Thank you for coming to help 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급작스럽게 연락했는데도 이런 말을 바로 뒤에 넣기만 하면 돼요.
음.
그러면 다 이으면?
Thank you for coming to help at short notice.
맞았어요. 그래서 Thank you for coming to help at short notice. Thank you for coming to help at short notice 해도 되고 이렇게 갑자기 얘기했는데 하고 그걸 조금 더 긴박한 것처럼 정말 얼마 안 준 것처럼 얘기를 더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such를 넣을 수 있어요. such가 왜 그렇게 뭐 했는데 할 때 그렇게잖아요. 그래서 Thank you for coming to help at such short notice라고도 얘기합니다.
아, at 다음에 at such short notice.
네, at such short notice. 자, 마지막 이제 short notice에 대한 표현은 또 고마워예요.
음. 음.
음, 뭐 해줘서 고맙냐면 날 거기에 끼워 넣어줘서 고맙다고 할 건데요.
음.
이게 언제 많이 쓰는 거냐면 예를 들어 이제 병원에서 예약을 하거나 음. 학원에서 상담 예약 같은 걸 걸었는데 대기가 너무 긴 거지.
음.
난 그때까지 지금 기다릴 수 없는 상황이야. 그래서 어 제발 저기 죄송한데 저 가능하면 누가 결원이 생기면 땡겨서 해주실 수 없어요?
음.
뭐 이런 식으로 부탁을 했단 말이야. 근데 그걸 들어준 거지.
어, 어. 음.
그랬을 때 고맙다.
음.
이렇게 급작스럽게 부탁했는데도 날 거기 끼워 넣어 줘서.
줘서.
응. 날 끼워 넣어준 거지.
끼워 넣어줄 거 이렇게.
응. 퍼즐처럼 뚝 끼우는 거. 몸에 옷을 끼워 넣었는데 옷이 막 되게 잘 맞아.
Fit한 거죠.
fit한 거죠.
어.
그래서 fit.
Fit.
누구를 끼웠어?
나.
나, me. 어디에 그 안에.
Fit me in.
Fit me in이야.
음흠.
그러면 해보세요. 나를 끼워 넣어줘서 고마워요까지만 해보세요.
Thank you for fitting in, fitting me in.
아, 제가 갑자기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이런 느낌을 뒤에 넣기만 하면 돼.
음, 음. 그럼 at short notice.
맞았어요. 그래서 Thank you for fitting me in at short notice. 또는 Thank you for fitting me in at such short notice. Thank you for fitting me in at such short notice 하셔도 같은 의미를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Sorry to come over on such short notice, but I couldn't face going to a motel.
Oh, that's okay.
Sorry to come over on such short notice. Sorry to come over on such short notice. Sorry to come over on such short notice.
이번에는 short notice 말고 out of the blue.
Out of the blue.
음, out of the blue가 있어요.
음.
뭔가 흔히 생기지 않는데 갑자기 뭔가가 out out 됐다고 어, 생각 기억하시면 조금 더 외우기가 쉬울 건데 out of the blue 하면 그래서 해석할 때 갑자기, 난데없이, 음, 그런 느닷없이도 되네요.
아, 음. 갑자기. 난데없이, 느닷없이. 어.
그런 식으로 그런 걸 강조하는 말이 out of the blue예요.
음, 음, 음.
그러면 어, 제가 A, B 대화로 만들어가지고 예문을 가져왔는데 내가 이, 이 집을 소유하고 있고 내 룸메이트로 들어왔지만 렌트를 하는 사람이야.
음? 음.
너 이번 주말까지 이사 나가야 돼.
음.
이렇게 얘기할 거야.
You have to move out.
You have to move out. 언제까지? 이번 주까지. 음.
어디까지? By?
맞았어요. 어. I think you should 또는 I think you have to move out by this weekend. I think you have to move out uh, by this weekend. 해서 이번 주까지 나가야 될 것 같아 너. 이사 나가.
음.
이거예요. 그러면 어처구니가 없잖아요. <laughs> 뭔가 준 것도 아니고 시간을 길게. 너무 느닷없는데 너무 급작스러운데 뭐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급작스러운데? 어. 음, 음.
그러면 그렇게 생각한다 그래서 I think 그것이 어, 너무 갑작스럽다.
I think it it out of the blue.
어, it is the uh, out of the blue.
It is.
어, 그래서 I think it's out of the blue.
음.
I think it's out of the blue. I think it's out of the blue 하면 수, 어, 어떤 상대방이 갑작스럽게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고 통보를 했을 때 야, 이거 너무 갑작스럽잖아.
음.
미리 얘기해 준 것도 아니고 이런 느낌일 때 쓰는 게 I think it's out of the blue.
그쵸?
어, 이런 경우에도 얘기할 수 있어요. 반대로 이번엔 내가 이 사람에게 갑작스럽게 뭔가를 얘기를 해야 돼. 그래서 앞에 서두에 야, 이거 너무 갑작스러울 수도 있는데 하고 깔고 가는 문장 있죠.
음.
그런 얘기를 만들 거예요. 나 알아.
I know.
이게 좀 급작스럽다는 걸.
I know it is out of the blue.
그치. 그렇게 깔고 시작하는 거지, 말을. 그래서 야, 이게 좀 갑작스러운 건 좀 아는데 나 내일 이사 가.
음.
이러면
I know it is out of the blue, but I'm going to move out today.
tomorrow.
Tomorrow.
음, 근데 I'm going to를 쓰잖아요?
음.
그러면 내가 이사 가야지 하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
예정이 아, 생각하는 거야.
근데
그럼 아, 확신적인 거죠. 이거 확실한 거죠.
맞아요.
어, 그럼, 그럼 I'm moving out tomorrow.
그쵸? 그래서 해보면 I know this is out of the blue, but I'm moving out tomorrow.
I know this is out of the blue, but I'm moving out tomorrow 하면 야, 이게 조금 갑자기 너무 이러는 건 아는데 사실 나 내일 이사 나가. 하나가 더 있어요. 음, 나하고 얘하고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있는데 우리 몇 달 전에 헤어졌어.
We broke up a few months ago.
맞았어요. We broke up a few months ago. We broke up a few months ago. 우리가 몇 달 전에 헤어졌어. 근데 그러고 나서 말이야.
어?
갑자기 음, 그치.
어. But then, out of the blue, 음.
그렇게 중간에 끼어 들어가. But then out of the blue 그녀가 나한테 어제 전화를 했다?
she called yesterday.
그치. 그래서 we 남자의 얘기예요.
어.
우리는 몇 달 전에 헤어졌다? 근데 헉, 갑자기 어제 걔한테 전화가 왔잖아. 그래서 we broke up a few months ago, but then out of the blue, she called me yesterday. 음. We broke up a few months ago, but then out of the blue, she called me yesterday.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안 좋게 헤어졌나 보다.
그치.
You, move out. Take your fruit, your stupid small fruit, and get out!
I, uh, whew, <laughs> I gotta tell you, man, I mean, that's, uh, it's kind of out of the blue.
This is not out of the blue.
That's, uh, it's kind of out of the blue. That's, uh, it's kind of out of the blue. That's, uh, it's kind of out of the blue.
이거랑 똑같이 음. 또 엄청 많이 쓰는 또 갑자기가 있는데 방금 거랑 되게 비슷해요. Out of가 들어가요.
Out of
Nowhere.
nowhere.
음.
Nowhere.
어.
어떠한 방법도 없는 nowhere.
Nowhere는 이제 where가 어디 위, 장소나 이런 위치를 말하는 거잖아.
어. 아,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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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 근데 nowhere는 어디에도 없는 거야.
얘도 없는 거야. 어.
어디에도 없는 게 갑자기 훅 나온 거지. Out of.
어.
나온 거지. 그래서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이 어딘가 출처도 없이 그냥 훅 일어나 버렸다고 얘기하는 게 out of nowhere라서 똑같이 갑자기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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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Out of the blue처럼
네. 그래서 예기치 않게.
예기치 않게.
어, 그런 식이고, 어, out of the blue랑 out of uh, nowhere랑 suddenly랑 다 똑같아요.
음.
똑같게는 쓸 수 있는데 약간 차이는 out of the blue랑 out of nowhere는 뭔가 예기치 않게 어, 어, 그런 거에 대한 게 더 강하고 suddenly는 약간 스피드, 속도.
음. 정말 예상치 못한 건. 음. 아, 속도.
어, 갑작스럽게라는 그 속도가 더 강조가 되는 단어인 건 거지. 그런 차이인 거지. 거의 비슷한 상황에서 호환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컴퓨터를 하고 있었어. 내 컴퓨터를 쓰고 있었던 거야.
음,
뭐 하나 이렇게 봤더니 광고창이 엄청 많이 띄워져 있는 거야.
음,
그래서 내가 물어보는 거지. Did you open these ads? Ads, A D S예요.
음, 광고?
에, 에, 광고가. Ad가 이제 advertisement 줄여서 ad라고 하는데 여러 개 창이 띄워졌으니까 Did you open these ads?
음,
야, 광고창 이거 네가 다 띄운 거야?
음,
물어봤어. 근데 얘는 자기가 띄운 게 아니거든. 아니, 그 광고들.
음.
또 얘기하고 싶으면 ads라고 해도 되지만 they, they라고 쓰시면 되고요.
They
그게 팍 튀어나왔다고 할 거야. 옛날에 그런 거 한 적 있어요.
pop up,
Pop up, 그죠? They popped up.
pop Dump.
음, 이미 튀어나왔으니까.
음.
ed가 붙고 그러면 연음시키면 popped up이 되는 거지.
Dump.
Popped up.
음, 음.
그래서 they popped up 갑자기.
Out of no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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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너 이거 did you open these ads?
Out of nowhere.
했을 때 no, no, no. They just popped up out of nowhere. They just popped up out of nowhere. They just popped up out of nowhere 하면 아니 내가 그런 게 아니라 이게 그냥 갑자기 막 뜨던데? 이렇게 되는 표현인 거죠. 자, 마지막 하나 out of nowhere 더 해볼게요.
네.
이번에도 헤어지는 거 할 건데요.
네.
내 여자친구는 저를 찼어요까지만 해보세요.
찼어요.
음, 던져버리는 거지.
Throw.
Throw 아니야.
Dump.
Dumped.
어.
그래서 그녀가 날 찼어.
My girlfriend.
My girlfriend dumped me. 갑자기 있을 거고요.
음.
아무 이유 없이 던질 거예요. 네, 해보세요.
음흠, 음.
그러면
My girlfriend dumped me out of nowhere.
음,
아, out of nowhere without giving reason.
nowhere. Giving a reason. 잘했어요.
음.
그래서 my girlfriend dumped me out of nowhere without giving a reason. My girlfriend dumped me out of nowhere without giving a reason 하실 수도 있고요. Without giving a reason이 예를 들어 좀 길잖아요.
길어.
그러면 for no reason.
For no reason.
이게 또 가, 간단하면 이렇게 쓰셔도 돼요.
음, 네.
아무 이유도 없는 없는 채로.
없는. 음.
그래서 uh, my girlfriend dumped me out of nowhere for no reason. My girlfriend dumped me out of nowhere for no reason 하면 아무 이유 없이 걔가 갑자기 날 찼어.
음. 찼어.
Well, I was taking out the trash when I was attacked. He came out of nowhere, and I blacked out before I knew what was happening. He came out of nowhere. He came out of nowhere. He came out of nowhere.
오늘 가르쳐드린 표현 굉장히 많이 쓰이는 거니까 여러분도 하나씩 하나씩 한번 내 것으로 만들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음.
오늘의 강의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Super Thanks 부탁드립니다.